야, 소녀 그런 거 좋아하겠냐? 써봐도 돼? 이만 골드? 싫어. 야! 아직 안 된 거라고? Oh my shit! Ancient Dragon 발톱. 벌써 가라는 거냐? 아직 직전인 칸 자료를 더 구경해보게. 가격은 좀 줄여주지. 졸라 비싸. 야, 이런 걸 어떻게 내가 이만 원 모아. 아, 만 사천 원을. 아, 너무 비싸. 뭐야? 새로운 목표. 전투 중 방어하기 삼 회 사용하기. 안개동굴에 있는 템페스트와 싸워 승리하기. 나 아까 안개동굴에 있는 템페스트 싸워 승리하지 않았나? 이거 다시 들어갈 수 있나, 여기로? 여기, 여기. 어, 들어갈 수 있다. 살짝, 어어. 병사됐는데? 여기는 용주님 집이다. 도망가자. 어, 와, 찌직거리네? 아, 요하스님 안녕하십니까. 에드리안님 찾고 계신가요? 응. 비켜서 이분 에드리안 친구분이. 실례했습니다. 안내해주세요. 따라오시죠. 왕족이었나 보네? 가끔 찌직거리면 왜 그래, 이거? 왜 찌직거리죠, 이거? 이쪽에서는 에드리안 있습니다. <laughs> 도둑들은 좋은 집에 살아? 훔친 게 맞나 보다. 도둑이요? 영주의 아들. 아. 아, 몰라요. 왜 그런지 모르겠어요. 저 찌직거려요. 애들 엄마만 보고 빨리 나가야지.
이 할아버지 뭐지? 어, 애들이랑 뭐라고? 애들이랑 위층에 계십니다. 어? 어, 뭐야? 저 아이템 있잖아. 어떻게 가지? 훔치고 싶다. <laughs> 아, 뭐야? 아니야! 뭐야? 아! 왜요? 아, 잠깐 재시랑 다시 해볼게. 일단 저장 좀 하고. 아, 왜? 아, 아, 왜 뭘 그렇게. 말 다시 들어왔어. 아, 소리 왜 이런지 저도 잘 모르겠어. 망함? 이거 갑? 다시 가야 돼, 이거? 여기, 여기. 멀티요? 뭐 멀티? 뜬금없이? <coughs> 내 턴 졸라 빨리 와. 다람쥐 졸라 느린데, 다람쥐? 아, 어. 어, 뭐 다람쥐 턴이 안 오는데? 뭐 기가 안 모아줘. 야, 일로와. 어질 플러스. 일로와, 일로와. 널 잡아야 돼. 너 빨라서. 아, 이건 너무 느린데? 한방. 원킬. 다람쥐 말고, 다람쥐.
아! 얘 느려서 필요가 없어. 어질 안 올라가. 얘 잡아야 돼. 일로와. 아, 어질 플러스 올라가잖아요. 사람들이 빨라가지고. 한방. 감사합니다. 아, 근데 용원석 겁나 많이 줘, 이 병사. 사십오 개나 줘. 개꿀. 첩! 첩! 잘가. 어? 검 얻었다. 아이템. 이거. 무기를 교체했다. 어? 오 퍼센트라고? 오 퍼센트였나? 잘못 봤나? 야, 오 퍼센트 차이가 나, 나을 수 있는데? 나 힘이 공격 세거든? 아, 다시 들어가면 어떻게 들어가지, 이거? 아까 잘못 나와서 들어가지려나? 그냥 들어가지겠지? 어떡하지? 아, 여기서 이렇게 들어가구나.
송민서님 구독 감사합니다. 샤링합니다.
구독 감사합니다. 다시 슈베르트 마을 왔다. 이 마을이 내가 짱이라고. 가자. <laughs> 아, 귀여워, 얘 뒷모습 보면. 아장아장 걷는 게. 봐봐요. 먼지 날리면서. 아까 잘못 눌러가지고 이 층이라 했지? 아, 저기 있다, 어머니. 저기 있다. 어째서. 저기. <coughs> 생명을 준다 했는데. 아이루디? 걱정돼서 와봤어. 고마워. 내 어머니야. 아주 오랫동안 깨어나시지 않았어. 생명이 계속 떨어지고 있다고. 뭐야? 아직 오랫동안 깨어나지 않았다면은 죽은 거 아니야? 혼수 상태인가? <coughs> 또 소리 이러네. 여, 여기서만 이러는 것 같은데? 마녀가 영혼석의 힘을 발동시켰다.
<coughs> 음. 어, 어머니. 음. 어, 뭐야? 아니, 이럴 수가. 엄마가 너무 젊지 않습니까? 이쁘고? 좀 이상한데? 어머니. 야, 어머니가 아니라 누나가 돼도 되겠는데? 아주 긴장 장가 같구나. 어머니 아닌데? 한두 한참 동안 이야기를 나누었다. 오케이, 알았어. 덕분에 깨어났구나. 정말 고마워. 이름이 뭐니? 점점점. 찡긋? 아, 눈 말하는 것 같아요. 그래서 찡긋 이런 것 같아요. 예쁜 이름이구나. 그렇죠. 얘랑 잘 어울리죠? 생각보다 많은 생각이 주입됐어. 그만큼 병이 깊었어. 아니, 그보다 애들 엄마 몸에 알 수 없는 마력의 흔적. 언제부터 이렇게 됐어? 삼 년 전부터. 우리 어머니 슈트 아니. 데카드로 희망이라고? 어, 엄마가 영주? 도망가야 하나? 아, 응주는 아버지야. 인정하기 싫지만. 애드. 어머니를 방치하시 <laughs> 어느 병에 걸리는 건 만든 것과 다름이 없어요. 그 병이 그만큼 깊었단 거지. 야, 자기 와이프가 병 걸렸는데 좋아하는 사람 어딨어? <coughs> 말과 갑자기 너무 깊어져 버렸다고요. 요아세스님은? 하지만 고딩이 끝나면 다시 왕으로 돌아갈 테지. 그런데 어머니가 잠들어 계신 동안 아버지는 슈베르의 인심을 완전히 사로잡았어. 이제 모든 게 아버지 마음대로죠. youtube 올리죠? 하, 그이가. 이건 올릴 수 있어요. 괜찮아. 지금부터 바로 잡으면 돼. 서민층은 모두 아버지 바라보고 있어요. 어, 아버지 태세 용사구나. 설마 Ancient Dragon? Ancient 없앴다고? 나 Ancient Dragon 아까 만났거든요? <laughs> 한 대 맞으니까 뒤지던데? 큰일이야. 요아스는 불러다오. 지금 쉬, 쉬세요. 너 아버지는 원래 정 많고 따뜻한 사람이었어. 지금 많이 버렸구나. 애들 너와 내가 아버지 도와줬고. 난 변하지 않았어. 뭐 아버지다. 아버지 키 엄청 큰데? 깨어나자마자 내 험담이라니. 난 그저 당신 걱정을. 걱정은 내가 했어. <laughs> 방에 강동 당하고 싶나? 도망갈 텐데 얘는. 그래서 애들 엄마가 살았어. 애들을 칭찬해줘. 이 녀석 뭐지 감히? 제 친구니까 신경 쓰지 마세요.
이몸만 참아주지. 애들 넌 곧 이 마을을 이끌어 갈 영주 아들이다. 흔들리지 말거라. 어, 도와주면은 만만해서 공격 온다는 소린데? 오히려 도와주지 말자고 하는 것 같은데, 아버지는. <coughs> 어, 한 명은 아예 죽여버리자고. 그러니까 말라 죽여버리자고, 한 명은 같이 좀 우아하자는 것 같은데? 그러니까 아버지는 말라 죽여버리자. 아들은 공존하자, 이런 것 같아요. 막아주는 건 힘이 아니더냐. 하지만 호의를 베풀었던 직선 선대 시절부터 아무 지금까지 아무도 문제가 없다고. 방심할 일어난다. 혹시라도 너 어머니와 요아스 말을 따르거나 그들을 또 연합한다. 그땐 너희가 모든 걸 막을 수. 나 확실히 말할 수 있어. 힘을 줬을 때 이 말을 말이야. 힘이 지켜준다는 걸. 그래, 옛날 같은 경우는 뭐 힘이, 지금도 그러지만 힘이 대세니까. 넌 영주의 아들이니까. 그리고 오늘 교황께 내 방을, 내 방하라는 걸 뭐냐 뭐야. 아, 방문한다고? 교황님께서 온다고 하네요. 준비하라는데? <coughs> 화났어. 아니. <coughs> 어머니가 깨어났으니까 지금 만족해. 은희한테 많이 미안하구나. 애들 아버지가 영주라서. 아이로지 너긴 정말 보답하고 싶어. 어떻게? <laughs> 어, 용기의 견장. 어, 뭐야? 어, 좋다. 어, 무조건 선빵하겠네, 이게. 엄청 좋네요, 방금. 그 아이템, 무조건 선 잡게 해주는 거. <laughs> 속도 짱. 선 잡게 해주는 거. 반응이 시원치 않고. 얘는 이런 게 관심 없으니까. 역시 도둑. 괜찮죠, 어머니? 물론이야. 아, 아까 그 무기인가 보다. 가보다 원래 어머니 거든. 꼭 보답할게. 근데 난 보물에 관심 없는데. 너에게 어울리는 선물 있어. 가방에 잠시 갔다 오겠습니다. 너 아버지가 득시 왕자로. 너 <laughs> 자신의 무시성도 생각하거든. 걱정 마세요. 아까 그건갑다. 그 오른쪽 끝에 뭐 있었거든요? 왜 그렇게 비밀스럽게 하네? 도둑처럼.
비밀 통로 찾아보라고? 애들랑 같이? 여기야. 스위치를 눌렀다. 띠리디디디. 오, 쩔어. 들어가자. <laughs> 귀여워, 뒤에 따라다니는 거 보면. <laughs> 아, 연락이 오는데? 띠링. 삐리우. 어째서? 아, 원하는 거라. 삐리우. 명검 슈베타. 그리고 낡은 이건 신 레브가토가 직접 사용했다 하지. 성과 아름에다가 인간 사용할 수 없지. 검술력 줄여. 마법력 집중 무기. 이거 어떤 거 해야 돼요? 아, 이거 슈베타 나오고 싶지 않아. 음향쌤 고. 잠깐만. 어, 나 이거 할래. 마법사 할 거야, 나. 이제 나와볼까? 나 마법사 해야지. 다시 올라가야 해. 비밀 통로가 많네. 귀족의 집 뭐냐, 참. 아, 난 아버지 몰래 탐험할 수 있었지. 얼마나 어머니 살리고 말이야. 아, 뭐야? 어디 들어갔어? 아, 여기가 아니라 여기 밑에 들어갔네? 저장은 해야죠, 저. 여기 병사들 들키지 않고 돌아다닐 수 있어. 저 개, 저 개구멍은 나밖에 몰라. 이제 탐험 안 할 거야? 너 목표는 이뤘잖아. 지금은 따보여서 말이야. 아버지 얼굴도 보기 싫고. 앞으로 계속 돌아다니려고. 아이러지 집엔 잘 찾아갈게. 근데 안경 쓰면서 내가 찾을 수 있을까?
아, 이거 안 가르쳐주는 게 낫겠죠? 그래도 배신할 수도 있으니까. 아직 내가 알았습니다. 그냥 알려주고 싶지 않아. 드래곤의 전투. 드래곤 테라 지었습니다. 만치 아니라니요. 어? 어? 마녀? 아니, 갑자기 왜 그래? 안녕. 기운이 멀어져 갑니다. 놓치면 책에는 못 돌아가죠. What? 잠깐 저장은 해야죠. 성공 단단히 하고 모두 흩어져 찾아라. 마녀는 겨우 마을에 빠져나왔지만 슈베트의 끈질 추정 계속됐다. 어어. 저장해야 되는데? 어쩌지? 뼈리요! 쉣. 왜 그래? 뭔가 이상 소리 난 것 같은데. 새들은 것 같기도 하고. 지겹군. 벌써 반나절 지났어. 이미 동강 가까니까. 막 날 <laughs> 마법 사용해서 살았다면 말의 흔적이 있었을 거야. 아, 이거 어떡하지? 어, 어, 저기 철수하는 것 같은데? 오, 드디어. 삐삐삐. 조금만 참아. 나도 힘들어. 너가 먹을 마력도 없어져. 삐삐삐삐. 그때까지만 참아. 삐르르. 큰일 났다. 저 나무띠. 아으. 오, 집 왔다. 다행이다. 이 망할 토끼 입 좀 다물고 있지. 뀨잉. 들킬 뻔했잖아. 뾰. 이제 아무리 배가 고파 참아. 애가 저거 잡힐 뻔했다고. 끼잉. 귀엽다. 분명 날 감지했어. 그리고 그 자의 강한 힘이 느껴져. 인간이 어떻게. 마녀는 두렵고 한동안 집을 나가지 않았다. 됐다. 예, 저장하고 달라고요. 저장하고.
애들은 또 나올, 또 올까? 저장 좀 하고. 내일 또 오후에 하겠습니다. 저장. 재밌다. 저 이런 스토리 만화 정말 좋아합니다. 스토리성 게임. 개꿀. 내일 또 할게요.